안녕하세요, 홍대집입니다.
안녕하세요, 홍대집입니다.
네, 이렇게 또 늦은 밤에 저희가 텐션 끌어올려서 모인 이유가 뭐죠, 중개님?
자, 오늘은 이제 HUG 보증보험 가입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볼 텐데 그 중에서도 다세대 주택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볼 거예요.
네, 정말 드디어 올 게 왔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요새 정말 보증보험 가입 가능 매물을 찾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게 참 쉽지가 않아요. 잘 찾아드리고 있긴 하지만.
맞아요. 일단은 저한테도 문의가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요.
그렇죠.
다른 보증보험 가입보다는 이제 HUG가 가능한 매물을 많이 물어보세요.
그렇죠. 거의 1순위죠, 1순위.
그렇죠. 매우 1순위죠.
네. 오늘 이렇게 좋은 팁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선 HUG가 뭔지, 또 HUG 보증보험이라는 게 뭔지, 그리고 뭐 가입 가능 매물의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 HUG라는 게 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HUG라는 거는 주택도시보증공사를 뜻하는 거고, 이 밖에도 이제 HF라든지 서울보증이라든지 보증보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그 중에서도 이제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게 이제 HUG인데요.
네.
HUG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낸 전세 보증금 100%를 보증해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가능 매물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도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세 가지 정도를 한번 보신다고 하면은, 첫 번째는 위반 건축물이거나 또는 이제 건물과 토지의 소유주가 다를 경우에는 HUG 보증 가입이 안 되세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이제 주택 가격을 봐야 되는데, KB 시세 또는 공시지가의 126% 안에 선순위 채권, 쉽게 말해서 융자가 60% 아래에야 이제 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고요.
네. 네. 네.
마지막 세 번째로 본다고 하면 전세보증금과 그리고 선순위 채권 이 합이 공시지가의 126% 안에 들어와야 이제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해요.
네, 맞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좋은 제도 잘 활용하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가능한 매물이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뭐 한 세 가지 정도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전세 사기 이슈가 좀 커지면서 대출 한도가 공시지가의 150%였던 22년도를 지나서 23년도에 들어와서 140%로 줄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올해 5월에 개정이 되면서 126%로 더 줄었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이제 기존의 전세 보증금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공시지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대출이 나오질 않는 거죠.
맞아요. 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를 본다고 하면 집주인분의 입장에서는 현 세입자와 동일하게 전세 보증금을 받아야 현 세입자가 퇴거를 할 때 원활하게 전세 자금을 반환해 줄 수가 있는데,
네. 보증금 순환이 잘 되죠? 네.
그렇죠. 근데 만약에 지금 들어오는 세입자한테 기존 세입자보다 전세 보증금을 낮춰버리면 그만큼의 이제 차익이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네. 네, 맞아요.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기존보다 이제 전세 자금을 좀 내리는 게 좀 어려워졌죠.
네, 전세가를 내리는 게 임대인 입장에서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또 대출이 어려운 측면이 있죠.
맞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계약 체결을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게 어떤 게 있을까요? 체크할 수 있는 사항들?
크게 두 가지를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첫 번째로는 계약 상대방이 등기부 상에 진정 소유자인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렇죠. 또 계약금도 이제 그분의 계좌로 들어가는지 봐야 되고.
맞아요. 꼭 그러셔야 돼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특약사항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뭐 특약사항을 보자고 하시면 일단 첫 번째로 집주인분이 HUG 대출에 관해서 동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보증보험 가입에 동의를 하신다는 내용이 있어야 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융자가 있을 경우에 이 융자를 말소를 하겠다라는 특약이 꼭 들어가야 돼요.
네.
그리고 저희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건물상에 만약에 문제가 있을 때 계약금을 반환받을 수 있도록 특약사항에 넣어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건물상의 이유로 보증보험 가입이 불가한 경우에는 이제 계약금 일체를 반환한다 이런 조항을 저희가 넣고 있죠.
맞아요.
네.
그리고 몇 가지 안전하게 계약을 하는 팁을 드리자면 잔금일 날 꼭 그날 당일에 등기부를 한번 보시고 다시 뭐 융자가 바뀐다거나 소유주가 바뀐다거나 그런 사항이 없는 거를 확인한 후에 잔금을 꼭 넣으셔야 돼요.
네. 네. 네.
만약에 소유주와 그 다음에 융자가 생겼을 때 생기는 문제는 좀 커다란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부동산에서 내가 전세대출 이자를 지원해 줄게 라고 말하는 곳이 있다면 그냥 거르세요.
네. 맞아요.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선행을 베푸는 사람은 없어요. 정말 쿰쿰한 냄새가 좀 나거든요, 그러면.
전세 사기 같은 느낌이죠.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지키면서 안전하게 계약을 체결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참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HUG 보증보험에 대해서 저희가 잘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더 참고할 수 있는 사이트나 어플리케이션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많이 참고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뭐 허그에도 여러 가지 대출 상품들이 있어요. 거기에 뭐 청년 전용이니 일반 버팀목이니 뭐 중소기업 청년 대출이니 이런 자격증 것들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주택도시보증공사 홈페이지를 꼭 참고하셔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휴대폰 어플 중에 안심전세라는 어플이 있어요.
네. 저희 중개인들도 참 많이 보는 어플리케이션이죠.
맞아요. 꼭 참고를 하시는 게 거기에 시세 조회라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HUG 보증보험이 뭔지, 그리고 HUG 가입 가능 매물은 어떻게 찾는지, 또 찾기 힘든 이유는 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홍대에서 전세로 방구하시는 분들께 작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알록달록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자, 오케이.